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오늘 드디어 상한가로 안착을 했습니다. 간만에 좋은 소식이 들려와서 자, 또 이렇게 급하게 영상으로 찾아뵙고 있는데요. 그동안 액면 분할 이후에 주가가 제대로 올라가지 못하고 하락만 해서 주주분들 걱정 많으셨을 텐데, 자, 이제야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내고 여기서 또 얼마나 올라갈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제가 그동안 영상을 찍지 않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영상을 찍었었죠. 그래서 제가 찍었던 영상을 보시면 5개월 전에 찍었다가 최근 들어서 6일 전부터 영상을 찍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5개월 동안 찍지 않다가 왜 갑자기 이때부터 영상을 찍었을까? 그걸 생각해보면 오늘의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죠. 자, 6일 전이라고 하면 8월 13일부터인데, 자, 이때 나왔던 모습을 봤을 때 분명히 기존과 비슷한 패턴을 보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제가 주목을 하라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예요. 근데 아쉽게도 이때 보시면 조회수가 13밖에 안 되고 좋아요수가 1개밖에 안 됩니다. 자, 이 좋은 기회를 많은 분들이 놓치셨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앞으로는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 미리 잡을 수 있는 타점들 놓치지 말고 잡아가셔야 돼요. 자, 이때 모습이 왜 심상치 않았냐 하면 그동안에도 모습을 보시면 분명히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반등이 나오기 전에 한 번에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이때 당시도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터지고 나서 집중적으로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잖아요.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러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 거고, 그럼 이번 상승은 또 어디까지 나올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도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아, 지금이 좋은 타점이라고 강조를 드렸었는데, 자, 어떤 분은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너는 바닥을 알고 바닥에서 매수하냐? 지나간 차트 보고 헛소리 좀 그만해라. 그래서 약 팔아 먹겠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 이게 어디 약팔이었나요? 제가 바닥인 줄 알고 매수했죠. 지나간 차트 보면서 헛소리 하는 게 아니라 지나간 차트를 보면서 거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지난 차트를 보면 아, 비슷한 패턴을 보이는구나, 이런 것을 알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이 차트라는 게 그냥 이렇게 선으로 이루어진 것 같지만 이게 그냥 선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일종의 지나간 데이터, 그리고 세력들의 패턴을 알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자료란 말이에요. 근데 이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은 그냥 단순히 패턴만 보면서 이런 패턴이 나오면 올라가지 하면서 이런 패턴만 외우는 경향이 있고, 이 종목마다 조금씩 다르게 대입해야 된다는 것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얻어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성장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수스페셜티케미컬로 우리가 어디까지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상한가에 간 다음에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저점에서부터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아가냐, 그게 중요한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책을 직접 집필해서 교보문고에서 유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주식으로 돈 번 사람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보다 실력 좋고 더 많이 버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연구해본 결과 그 사람들은 각각 다른 노하우가 있었는데, 중요한 건 내가 그것을 실전 매매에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였습니다. 저도 제 매매 방식이 실전 매매에서 충분히 효과가 있었고, 그래서 지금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그 노하우를 담아서 책도 쓰게 됐습니다. 제가 뭐 책을 홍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 책 뭐 13,500원에 판매되고 있지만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저도 10년 동안 연구한 결과 이런 노하우를 얻을 수가 있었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하루아침에 배울 수는 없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 매매를 잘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원칙이 있는 게 항상 종목이 올라간 다음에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매수하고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매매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점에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올 때 그들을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움직임을 활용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 이렇게 돈의 흐름이 달라지게 되고, 돈의 흐름이 달라지는 게 이렇게 지표로 나타나는 건데, 그 다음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충분히 매집이 된 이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 중에서 실적이나 재료가 뒷받침돼주면 기본 2배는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도 3월부터 이거 세력들이 조용히 매집 중인 종목이니까 한번 올라가면 기본 2배는 올라갈 것이라고 강조를 해왔고, 자, 3월부터 이렇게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집한 결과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이 종목이 2배 이상 올라갔잖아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자, 이 엔켐이라는 종목 역시 제가 그 전부터 24년도 새로운 역사를 쓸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 종목이 2024년 얼마나 올라간지 보세요. 자, 바닥에서부터 무려 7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고, 그 이후에 급등을 해서 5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올라간 다음에 그 종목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부터 매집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는 거죠. 뭐 어찌 보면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지만 우리가 안정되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 방식 중 하나입니다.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구독자라고 추가해서 이렇게 문자 목록에 포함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수익을 안겨다 드려야지 제 채널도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지 못한다면 제 채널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키우고 있는 이유가, 사실 저도 주식 초보 시절에 맨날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놓았던 목돈을 잃어보고 돈이 없어서 편의점 야간 알바 뛰면서 거기서 나온 폐기물로 끼니를 때웠던 시절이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힘든 시절을 겪다 보니까 주식 초보분들이 얼마나 쉽게 돈을 잃을 수 있는지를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어도 제가 말씀드리는 매매 타점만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은 벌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벌을 만들어 드리겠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최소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러한 매매 타점들을 공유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주식으로 힘든 매매하지 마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도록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차마 영상으로 찍지 못하는 스페셜한 종목들도 같이 전달을 드릴 거예요. 자, 그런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 예를 들면 이 대원전선 같은 종목이 될 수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하루 거래 대금이 자, 이렇게 10억도 안 되는 거래 대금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찍어도 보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저도 아무래도 유튜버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볼만한 종목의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런 종목일수록 많은 인원이 들어가게 될 경우 이 수급이 꼬여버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타점을 잡아서 전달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대원전선은 딱 50명한테만 드렸는데 뭐 종목에 따라서 뭐 30명이 될 수도 있고 100명이 될 수도 있고 그때그때 다르겠지만 최대한 이렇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수급이 꼬이지 않는 선에서 전달 드릴 거니까 우리 함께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 가보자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그럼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 여기서 저항선이 있고 그리고 매물대가 있어요. 일단 저항선이라고 할 만한 구간은 여기 55,000원 부근에 저항선이 형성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부터 조금씩 밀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따지면 내일 당장 갭상승으로 시작을 한 다음에 주가가 조금 밀릴 수 있습니다. 왜냐, 여기 있는 물량에 따라서 이 물량들이 또 급하게 매도로 나오게 되면은 주가가 조금 밀릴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얘네들이 강한 매물은 아닙니다. 그 말은 여기서 매수세가 조금만 더 들어와 줘도 얼마든지 뛰어넘을 수 있는 구간인데, 다만 이게 점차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최근 들어서 이 전고체 배터리가 전기차 화재로 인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테마가 좀 강세를 보이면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갈 수 있겠지만, 더 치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기존에 밀렸던 구간인 여기 액면 분할 이전 가격까지 돌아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 상황 자체가 기존의 지지선으로 봤던 구간이 이제는 저항선으로 바뀌어가지고 상승하다가도 밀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내일 이 구간을 뚫어주는지 안 뚫어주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죠. 여기만 뚫어준다라고 하면 여기 65,000원까지는 금방 올라갈 텐데, 우리가 이것은 내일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을 때 얼만큼 올라가 주는지, 초반에 물량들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러니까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처음에 나올 거예요. 이 물량들을 얼마나 소화해내고 주가를 올리느냐, 거기에 따라서 올라가는 속도가 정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일 움직임이 중요한 게 장 초반 움직임에 따라서 앞으로의 주가가 올라가는 속도가 정해질 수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밀린다라고 하면 그때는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염두에 두셔야 되고, 그렇다면 최근에 들어가셨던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에 들어가신 분들은 내일 어떤 식으로 물량이 나오는지 그걸 보고 다시 한번 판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라고 보면, 여기 지금 세력들이 새롭게 이렇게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8만원 구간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세력들의 매도선이 한 차례 높아진 것을 볼 수 있는데, 기존에는 여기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한 요 정도에서 매도를 하고 세력들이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세력들이 새롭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매도선이 조금 달라졌단 말이에요. 다만 이 매도 구간까지 도달하는 데 있어서 이런 식으로 물량을 모아가느냐, 뭐 빠르게 올라가느냐, 그게 차이가 있는 건데, 사실상 그 전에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의 움직임을 보시면 상한가 간 다음날 바로 쭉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없었습니다. 자, 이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고 한 번씩 이렇게 양봉을 만들어 준 다음에 다음날도 바로 이렇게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일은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간에서 밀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좀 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방어적으로 대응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장 초반에 여러분들 조금 바쁘시더라도 여기에 대해서 상황을 지켜보고 대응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자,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죠. 010-7425-006 제 번호입니다. 저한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자, 종목 함께 매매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을 통해서 앞으로도 계속 수익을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의 수익과 제 채널이 같이 성장을 해 나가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010-7425-0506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13,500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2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캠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PNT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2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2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010-742-0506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